우리가 사는 세상엔 하루 한 끼조차 어려운 나라들이 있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TOP 십, 일 인당 지디피 기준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아이엠에프 기준. 십 위 토고 약 구백칠십삼 달러. 서아프리카의 작은 나라, 대부분이 농업에 의존합니다. 구 위 시에라리온 약 팔백구십사 달러. 전쟁과 질병으로 경제 기반이 붕괴된 나라입니다. 팔 위 마다가스카르 약 팔백이십이 달러. 천혜의 자연환경 뒤에 숨겨진 현실, 기아와 빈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칠 위 콩고민주공화국 약 칠백오십일 달러. 자원은 넘치지만 부패와 내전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육 위 니제르 약 칠백사십일 달러. 사막국가, 물과 식량, 교육 모두 부족합니다. 오 위 말라위 약 육백육십일 달러. 국민 절반이 하루 이천 원 이하로 생존 중이랍니다. 사 위 모잠비크 약 오백삼십칠 달러. 기후재해, 테러, 인플레이션까지 덮친 나라입니다. 삼 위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약 오백십오 달러. 아프리카 중심에 있지만 세계에서 가장 불안정한 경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위 부룬디 약 삼백팔 달러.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하위입니다. 일 위 남수단 약 삼백육 달러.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. 전쟁과 기아로 지금도 국민 대부분이 국제원조에 의존합니다. 가난은 숫자 이상입니다. 지금도 이 순간 생존이 전부인 삶이 있습니다. 당신의 관심이 누군가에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